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어제 경기 일단은 사실 그라운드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취소가 됐습니다. 밤사이에 부산 지방에 비가 정말 많이 내렸다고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경기를 치를 수가 없었고, 그래도 엘침마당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시즌 중에는 또 우천 취소로 좀 팀 소식이 끊겨도 다룰 이야기가 많이 없어도 계속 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오늘 경기 미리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앞으로의 선발 로테이션이 어떻게 또 돌아갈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팀들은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이렇게 간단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사직의 시간당 160mm의 물폭탄이 떨어졌고, 또 경기 직전까지 이어지면서 뭐 중간중간 개긴 했습니다만 도저히 그라운드 경기를 치를 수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결국에는 취소가 됐고요. 이 경기는 추후에 편성이 됩니다. 더블헤더 없이. 그리고 이제 오늘 LG의 선발 투수는 그대로 최원태 선수고요. 롯데만 선발 투수가 김진욱 선수로 바뀌었는데, 아무래도 김진욱 선수가 좌완 LG 트윈스가 좀 어려워할 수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선발 투수를 바꾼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최원태 선수와 김진욱 선수가 맞붙게 되었는데, 두 선수 모두 상대팀에게는 첫 등판입니다. 뭐 예전에 만난 적은 있습니다만 올 시즌에는 두 선수 모두 LG, 롯데 각각 첫 등판이 되기 때문에 과연 또 어떤 피칭 내용을 보여주느냐가 중요하고, 또 타격전 양상이 또 될 것으로 보이는데 우리 타자들이 좀 김진욱 선수를 잘 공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최원태의 전담 포수인 김성우 선수가 스타팅으로 나옵니다. 최원태 선수가 허도환 선수랑 호흡을 맞출 때도 많았고, 올 시즌에는 이제 허도환 선수가 말소가 되면서 김성우 선수랑은 지난 한화전에서도 호흡을 맞췄고, 또 그 전에 최원태 선수가 재활 등판을 할 때도 전담 포수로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김성우 선수와의 세 번째 호흡이 되겠습니다, 올 시즌에. 그리고 이렇게 우천 취소가 되면서 사실 이상영 선수가 금요일 선발 투수였는데, 아무래도 임찬규 선수가 등판이 미뤄졌기 때문에 임찬규, 손주영, 엔스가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근데 주말 3연전에서 임찬규, 손주영, 엔스를 쓰면은 다음 주 화요일 선발이 빕니다. 그러면은 그 자리에 이상영을 넣으면 되기는 하지만 다음 주 화요일 선발은 주 2회 등판을 해야 되는데 이상영 선수가 어떻게 주 2회 등판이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상영 선수를 화요일 쓰고 그 다음 주 일요일에 에르난데스 선수가 데뷔전을 치르면은 저는 이상영 선수를 좀 뒤에다 놔도 괜찮다 생각이 되겠지만, 그게 만약에 안 되면은 이상영 선수를 주말에 한 경기 투입을 시키고 손주영 선수나 엔스 선수를 뒤로 밀어서 주위에 등판하는 그 전략도 좀 고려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또 다음 주에도 또 순위 싸움 근처에 있는 삼성을 만나고 또 롯데, 울산 가서 롯데와 또 붙기 때문에 다음 주 6번의 맞대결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과연 어떻게 선발 전략을 짤지가 좀 궁금합니다. 에르난데스 선수는 이제 입국을 해서 취업 비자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아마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 안으로는 1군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선발진이 또 어떻게 지각 변동이 될지. 그래도 다행히 한 경기가 우천 취소가 돼가지고 좀 더 대체 선발을 전략적으로 쓸 수 있게 되었다. 요거는 LG에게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팀 경기가 취소된 사이에 기아는 강욱 홀드승. 사실 NC가 최근에 페이스가 안 좋잖아요. 뭐 5연승을 달리기도 했었지만 저는 기아나 상위권 팀들을 만나면은 조금 어려운 경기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예상대로 사실 하트 선수가 나오는 거 이외에는 기아한테 좀 힘들 거라고 봐서 뭐 NC가 기아에게 져서 기아가 우리와 7게임 차가 됐다는 거, 이거는 뭐 당연하다 생각을 했었고, 문제는 이제 삼성, 두산 그리고 KT가 따라오고 있다는 건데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두 경기 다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두 역전을 허용했고 그 과정에서 오승환 선수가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페라자 선수한테 이틀 연속으로 결승타를 맞고 어제는 끝내기 안타를 맞았죠. 그러면서 2연패, 3위 자리가 굉장히 위태로워지게 되었습니다. 4위 두산 같은 경우에는 키움의 2연승을 거두면서 이제 삼성과는 승률이 거의 차이가 없는, 게임차가 똑같은 승률에서 조금 밀리는 4위에 올라와 있고요. 두산도 지금 라모스 없을 때 이렇게 많이 이겨놓으면은 나중에 3위 싸움을 할 때 좀 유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두산이 LG한테 뺨을 맞고 키움에게 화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이 지금 4위인데 삼성과 게임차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3, 4위권 두 팀은 모두 LG와 두 게임 반차가 납니다. 그리고 KT의 상승세가 무서운데요. KT가 어느덧 공동 5위에 올랐습니다. 사실 이 순위권 비슷한 SSG와의 맞대결이었기 때문에 중요했는데 또 어제 경기 잡으면서 공동 5위가 됐고요. 지금 NC, KT, SSG도 5위를 놓고 굉장히 싸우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KT가 5위 싸움에서 조금만 치고 올라가면은 삼성, 두산 여기에 끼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잡을 경기만 다 잡아준다면 밑에 순위 신경 쓸 거 없이 또 앞만 보고 가면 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다행히 KT가 하위권에 있을 때 우리가 12경기를 치러서 지난해에도 사실 후반기에 KT를 만나면 조금 매서웠던 페넌트레이스의 기억이 있는데 올해는 다행히 KT랑 많은 게임을 치러서 좀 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것도 사실 운이라고 보거든요. 페넌트레이스를 치르면서. 그래서 폼이 올라온 KT를 안 만나는 건 좀 행운이라 생각을 하고요. 현재 이제 SSG와 KT가 공동 5위고 7위 NC지만 모두 3, 4위권 그룹과 3게임 차기 때문에 이 중위권 혼전 양상, 아무래도 순위 싸움 막바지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5팀 정도가 어떻게 될지 계속 기복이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연승 중이지만 연승이 끊기더라도 1승 1패씩 1승 1패씩 하면은 2위 자리는 조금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기아와의 맞대결이 한번 있습니다. 3연전이. 그 전까지 간격을 좁혀놓느냐가 중요한데요. 기아도 연승을 꽤 길게 타고 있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소소하게 오늘은 선발 매치업, 또 어제 취소된 거, 또 순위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단 7연승하고 잠실로 올라와서 또 분위기 좋은 상황에서 한화이글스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또 유영찬 선수도 어제 나오는 상황 없이 쉬었고, 또 오늘부터는 다른 불펜 투수들이 잘 막아주고 또 타선이 좀 터져준다면 유영찬 선수도 더 피로가 덜한 상황에서 마운드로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경기하기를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